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 요즘 워낙 시국이 좀 안 좋아서 이렇게 화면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네요. 그죠? 화면 잘 나오나요? 지금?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 수업을 좀 시작할 텐데, 지금 우리가 이제 고등수학 3과정 다 끝나고, 그죠? 좀 어떤 반은 아예 이제 고등수학 하가 뒤가 다 끝나고 다시 앞으로 가는 반도 있고, 그래서 드디어 고등수학 하에서 16단원 평면좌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면 아마 지금 서두에서 내가 설명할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여러분들이 중3 때 좀 많이 배웠던 부분이어서 좀 라이트하게 금방금방 지나갈게요. 보면 어쨌거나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, 그게 수직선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인지 그 좌표 평면 있잖아요. 그죠? 그 평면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, 그걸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랑 여기서 평면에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할 건데, 수직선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, 이걸 얘기할 때는 사실은 제가 임의로 A랑 B를 막 정했지만 B가 먼저 오른쪽에 있다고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는 A랑 B가 누가 더 오른쪽에 있는지 모르니까 한쪽에서 한쪽을 빼서 절대값을 씌운 거죠. 그리고 중학교 때 과정에서 우리가 실제로 절대값의 의미 자체가, 절대값 x의 의미 자체가 0부터 x까지 거리니까 여기서 말한 대로 A에서 B를 빼고 절대값을 씌웠다는 거는 얘는 A와 B 사이의 거리라는 거죠. 여기에서 조금 더 해주고 싶은 말은 이런 거네요. 우리가 절대값 2랑 절대값 마이너스 2가 같다고 하잖아요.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하면 절대값은 부호를 띈다고 생각하는데, 조금 더 절대값의 정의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절대값 2는 0부터 2까지의 거리고 절대값 마이너스 2는 0부터 마이너스 2까지의 거리니까 두 개가 서로 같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렇죠? 여기서 좀 더 나아가면 절대값 x-3이 1이라고 하면 그냥 우리가 절대값을 포함해서 방정식을 풀 때 그냥 x-3이 1이라고 해서 풀어도 되고 x-3이 마이너스 1이라고 해서 풀어도 되는데, 그거보다는 얘를 지금처럼 절대값이 거리라는 개념을 좀 이용하면 실제로 3이 있으면 X에서 3까지의 거리가 1이라는 거니까 현재 3이라는 점이 있으면 여기서 X의 거리가 1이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, 왼쪽으로 한 칸. 그래서 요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4하고 2가 되겠네요. 이거를 언급한 이유는 나중에 가면 절대값이 뭐 2개 포함되어 있는 거, 절대값이 3개 포함되어 있는 부등식이나 방정식을 풀 때 요 거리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좀 쉽게 풀 수 있는 거기 있는 문제도 있기 때문에 한번 언급을 했고요. 이제는 평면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는 평면에서 제가 A를 두 개 찍어 볼게요. A랑 B를 찍어서 A의 좌표를 x1, y1, B 좌표를 x2, y2. 그러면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할 때 결국은 피타고라스인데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실제로는 제가 여기도 임의로 AB를 잡았지 AB 좌표가 어떻게 이렇게 돼 있을지 이렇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이 가로의 길이는 x1에서 x2를 빼서 절대값이 씌우는 거고, 요 세로의 길이는 y1에서 y2를 빼서 제곱하는 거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하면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 요놈의 제곱인데 어차피 절대값은 제곱하면 절대값이 없어지니까 x1-x2의 제곱 x2-y2의 제곱. 물론 여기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부분이어서 좀 쉽게 갈 수 있겠네요. 이거를 좀 얘기할 때 보기 2번을 보면 너무 고지식하게 안 갔으면 좋겠어요. 그냥 봤을 때 2,3이랑 5, 마이너스 1이 있으면 그냥 누가 봐도 중요한 거는 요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몇이냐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? 그럼 여기서 보면 x좌표가 2고 y좌표가 5니까 2에서 5까지의 거리는 3이고 3에서 마이너스 1까지의 거리는 4고 그럼 실제 두 점 사이 거리는 몇이겠어요? 5가 되는 거죠. 이렇게 쉽게 갑시다. 그죠? 이제 정석 9페이지에서 필수예제 16-1번을 풀게요. 그죠? 그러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필수예제 16-1번 보면 문제에서 보면 8, 마이너스 7, 12, 5 그거랑 어떤 직선상의 임의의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다고 그랬잖아요. 지금 아마 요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이니까 이렇게 될 테고요. 8, 마이너스 7이랑 12, 5가 이 직선의 반대쪽으로 있을지 한쪽으로 있을지 그건 모르겠지만 그냥 아무데나 잡아보면 A가 8, 마이너스 7이고 이쪽이 더 위겠군요. 그죠? B가 12,5면 임의의 점 P를 저기 잡았을 때 요 거리가 서로 같은 요 P의 점을 찾는 거잖아요. 이거는 좀 영상을 되게 길게는 못 찍고 10분에서 15분 사이에 찍어야 돼서 마지막에 뭐 간단한 연립방정식 이런 계산은 일단 스킵할게요. 지금 보면 요 점을 A, B로 놓으면 요 거리 요 거리가 같다는 거 그 사실 하나가 있고 또 A, B가 요 직선 위에 있다는 거 요거 하나가 있겠네요. 그러면 자, 왼쪽에 풀이 한번 적어볼게요. 요 거리 AP의 길이랑 BP의 길이가 같은데 실제 두 점 사이 거리 하면 루트가 나오니까 루트가 좀 보기가 좀 성가시니까 요 놈을 제곱할게요. 지금 보면 여기다 쓸게요. 어차피 선분 AP랑 선분 BP의 길이가 같으니까 어차피 제곱한 게 서로 같잖아요. 그럼 첫 번째 식에서 A-8의 제곱, 그 다음에 B 플러스 7의 제곱, 2 좀 이제 BP의 길이죠. A 마이너스 12의 제곱 B 마이너스 5의 제곱. 그럼 어차피 딱 보면 얼른 빨리빨리 계산해 보면 A제곱 B제곱 날라가고 A제곱 B제곱 날라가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요거를 식을 계산하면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 A 더하기 3B 마이너스 7은 0이 나온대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실이 또 뭐냐면 A, B가 요 직선상에 있으니까 A, B를 요거에 대입하면 A 더하기 2B 마이너스 3이 0이 나오니까 요 1번에서 나온 요 AB에 대한 1차식이랑 요 1차식을 연립하면 A 값이랑 B 값이 나오겠죠? 요건 일단 여러분들한테 맡길게요. 그쵸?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세 점이 있는데 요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외심 중학교 2학년 2학기 과정에 나오는 건데, 삼각형을 그려보면 A가 6,1이고 마이너스 1,2고 2,3이니까 외심이라는 거 정의 자체가 어차피 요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원을 한번 그려봐서 나 외심 기억 잘 안 나는데? 그러고 손 놓고 있지 말고 원을 그려봤으면 요 외심의 특징을 그냥 내가 그냥 살펴봐도 알 수 있겠죠? 요 거리랑 요 거리랑 요 거리가 서로 같다는 사실, 요걸 가지고 결국은 그러면 얘가 PA랑 PB랑 PC가 비례 같으니까 이것도 임의로 제곱해서 풀어볼게요. 그냥 요거 이렇게 두 개로 할까요? 요거랑 요거랑 같다는 걸 또 풀어보면 요 점을 뭘로 잡을까요? 이것도 똑같이 A하고 B로 잡아볼게요. 그러면 얘가 A-6의 제곱, B-1의 제곱, PB 이거죠? A 플러스 1의 제곱, B-2의 제곱, 요 식이 하나 나오고, 똑같이 하면 PB의 길이의 제곱이랑 PC니까 이번에 PC죠? A-2의 제곱, B-3의 제곱. 그래서 어차피 이것도 연립하면 A제곱이랑 B제곱 날아가게 돼 있고, 여기 밑에도 마찬가지겠죠? 그러면 요거를 풀면 연립하면 A는 2랑 B는 마이너스 2가 나온대요. 그럼 결국은 여기서 이제 외심의 좌표는 2, 마이너스 2가 될 거고, 반지름의 길이는 결국 요거랑 뭐 아무거나 찍어도 되죠? 뭘로 할까요? 요게 낫겠네요. 얘가 2, 마이너스 2고 얘가 2, 3이잖아요. 그럼 바로 나오죠. 왜냐면 x좌표가 같으니까, 그쵸? 결국은 y좌표의 길이만 생각하면 되니까 반지름은 5가 되겠습니다.